몽이는 링매트에 그릭 요거트랑 땅콩버터랑 블루베리 이렇게 좀 해서 줬더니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저 밑에는 땅콩버터가 숨겨져 있어요. 저도 오늘은 약간 좀 건강식 느낌으로. 루몽이 거기 앉아서 뭐 하고 있어요? 바깥 구경하고 있었어요? 문 열어줄까? <laughs> 오늘도 후다다닥 준비를 끝내고 박루몽이 산책을 나갑니다. 오늘은 그래도 햇빛이 엄청 뜨겁지도 않고 바람도 좀 부네요. 신난 아기 꼬리. 아우 더워. 오늘 날이 많이 더워서 루몽이도 집에 들어와서도 헥헥거리길래 선풍기를 틀어놨어요. 그랬더니 시원하네요. 사실 제가 오늘 마법 이틀 차여가지고 배도 아프고 그래서 힘이 안 나요. 먹고 싶은 것도 없고 산책 갔다 오면서 커피를 타오는 것도 귀찮아가지고 그냥 들어왔는데, 근데 편집이 아직 좀 남아있어서 편집 조금 하고 일기도 몰아 써야 되고, 제가 요즘 하고 있는 영어 필사가 있거든요. 영어 필사책도 한번 소개를 해드려볼까 하는 중인데 침대가 너무 좋아요. 어머니 왜 그렇게 예쁘게 쳐다보고 있어? 귀여워. 일기. 장 추출이 생각보다 오래 걸려서 요거 한번 소개시켜드릴까 봐요. 요거 The Daily Stoic이라는 책인데 철학자들이 만든 명언 같은 게 적혀있는 책이에요. 저도 철학 막 이런 거 관심 별로 없긴 한데 제가 처음으로 이제 영어 필사를 해보고 싶다고 생각하게 된 계기는 제가 손으로 좀 끄적끄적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컬러링북도 즐겨 했었고 퍼즐도 즐겨 했었고 그리고 캐릭터 따라 그리기 같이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했었고 손으로 끄적끄적 할 걸 찾고 있었어요. 근데 영어 필사 되게 좋아 보이는 거예요. 영어 공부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도움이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어떤 책을 하면 좋을까 고민을 진짜 많이 하고 책을 몇 달간 파다가 이 책을 발견했어요. 이 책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일단 하루에 한 장만 읽으면 됩니다. January first 이렇게 해가지고 날짜별로 읽을 수 있는 책인데 삼백육십육 페이지, 딱 일 년치 읽을 양이거든요. 그래서 딱 일 년만 읽으면 되고 월별로 이렇게 명언이 있고 그 밑으로 이렇게 설명 같은 게 적혀져 있어요. 근데 이 명언들이 보통 다 자기개발이라던가 내 감정을 컨트롤하는 방법이라던가 이런 방법들이 적혀져 있거든요. 근데 제가 감정 기복이 조금 있는 편이어가지고 이런 거 읽으면서 좀 생각도 정리하고 약간 마인드 컨트롤도 하면 너무 좋겠다 싶어서 사봤는데 저는 생각보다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명언 부분 필사도 하고 영어 단어 공부하면서 번역도 하고 하면서 시간을 좀 보내다 보니까 약간 그래 나도 이런 경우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다. 그래 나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봐야겠다. 약간 이런 걸 배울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저는 이 책 개인적으로 되게 추천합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하루에 한 장씩 꼭 읽지 않아요. 그냥 읽고 싶은 날이라던가 아니면 그냥 가볍게 주 일 회 해보자 약간 이런 식으로 가볍게 계획을 세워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도전 장벽이 약간 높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저처럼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싶으신 분이라면, 저처럼 감정적으로 좀 생각할 게 많으신 분들이라면 저는 이 책 한 번씩 도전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거 필사할 때 챗지피티랑 같이 해요. 일단 모르는 단어도 찾고 내가 해석한 내용이 맞는지 챗지피티한테 이 문장 통으로 보내서 확인 한번 하고, 그다음 마지막으로 내가 오늘 읽은 문장에 대한 내 생각을 영어로 적어서 챗지피티한테 한번 수정도 해달라고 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 한 하루에 이십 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음, 약간 도움이 많이 돼요. 저는 귀여운 이 공책에다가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부끄러우니까 그냥 멀리서 요렇게. 일단 영상 수출이 빨리 딱 다 돼가지고 유튜브에 예약 업로드를 해놔야 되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 왜일까요? 저도 모르겠어요. 루몽이가 안아달라고 또 그래가지고 누나 이거 해야 되는데 맞지? 우리 애기가.
일반적 의료사고와 달리 죄질이 불량하다고 했습니다. 참 사람이 죽었는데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밖에 기소를 못했다는 건 물론 많은 분들이 노력.
필사고 뭐고 저는 누워서 쉬어야겠어요. 저는 호르몬의 노예니까요. 음, 음.
오늘은 볶음밥에 계란찜에 어제 남은 치킨.
미국을 변경하지 않습니다. 이제 미국 내에 연락처를 써야 되는데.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요즘 저녁에는 이 플리오 마사지기를 꼭 해주고 있어요. 저는 플리오 다리 마사지랑 어깨 마사지 다 있는데 잘 쓰고 있습니다. 제가 배 아파하니까 이렇게 수제 핫팩을 만들어다 줬습니다. 루몽이가 관심을 가지네요. 뜨거울 건디. Healthy food. 오늘도 루몽이랑 산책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지금 진짜 미쳤어요. 루몽이가 앞으로 못 나가다 못해서 <laughs> 뒤로 밀리는 걸 전 세상에서 처음 봐, 처음 봤어요. 어메, 우리 애기도 놀랬어. 그래서 안아서 일단 펫파크로 데려갑니다. 오늘도 편집의 노예입니다. 루몽이가 왔어요? 루몽이가 누나 보고 싶어가지고 자다 말고 왔어요? 자, 루몽이도 간식을 주고, 자, 루몽이 이거 먹어. 저도 간식을 먹습니다. 담요 방금 털었는데 또 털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다 흘리고 먹어가지고. 다 먹었어? 누나는 아직 다 안 먹었는데? 메롱. 졸리면 들어가서 자면 되지. 왜 자꾸 안아달래? 똥꼬야. 여기 안겨서 이렇게 있을 거야? 오늘따라, 응? 요즘따라 엄청 안아달라 그러네. 아까 그렇게 바람이 불더니 결국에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어요. 날씨 예보 보니까 약간 토네이도 어쩌고저쩌고 하던데 거참. 루몽이는 아직도 이렇게 안겨 있습니다. 애기 같죠? 저 애기 있어요. 박루몽이라고. 물 떠내려가는 거 보세요. 어떡해. 오늘은 고기에다가 냉면처럼 비빔면하고 일반 비빔면. 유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쭈쭈쭈쭈. <laughs>